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엠에스 뉴스 조민지입니다. 최근 챗지피티, 뤼튼, 콴다 등 많은 생성형 에이아이들이 등장하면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 숙제나 학업활동을 하는 학생들이 늘어났습니다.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학업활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한 내용은 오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저는 지금 학생들이 과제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도 학생들은 생성형 에이아이를 사용하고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과제하는 학생 중 한 학생을 인터뷰해 보았습니다.
평소에 과제를 할 때 검색을 해서 조사를 하곤 하는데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시간도 절약 가능하고 도움도 많이 되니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명중학교 학생 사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에이아이 사용 경험자가 구십팔 퍼센트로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그중 공부 및 학업 활동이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학업 활동하는 것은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닐 텐데요. 최근 들어 학생들이 생성형 에이아이에게 주제만 던져주면 좋은 답변, 전문적인 답변을 해준 걸로 알아 그대로 받아 적는 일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그러나 전문가들은 창의력과 문해력이 저하될 우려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어, 에이아이가 등장하면서 학생들이 참으로 어, 편리한 그러한 생활들을 앞으로 계속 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학생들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학생들의 그 창의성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학생들의 몰랐던 그러한 지식들을 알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반대로 이 에이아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어, 어떻게 보면 학생들에게 학생들 때에 가장 필요한 이 창의성이나 문해력 그러한 것들에 의해 어, 그런 것들 안에서 이 에이아이가 때로는 방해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이렇듯 생성형 에이아이를 지나치게 사용하면 창의력과 문해력이 저하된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학생 여러분들은 스스로 창의적으로 과제를 완성해 나가시면 더욱 현명한 청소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시훈 기자였습니다.
지금까지 디엠에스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